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입니다.
무슨도?
자, 깽 여러분, 오늘은 임승민 프로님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임승민입니다.
우리 어디서 많이 뵙지 않나요?
자연인이 하다가 놀다가 내려왔죠.
버섯 따서 이거 좀 벌었어요?
아, 많이 벌었죠. 아, 예.
<laughs> 자, 지난번 자연인으로 이제 가을에는 산에 가시고 나머지 계절에는 낚시 프로님이시죠?
그리고 또 산삼도 많이 키우시고.
예. 자, 오늘은 죽변항을 나왔습니다. 최고급 어종, 도미 중에 최고급이라고 합니다. 힘이 엄청나죠, 요게.
아, 큰일 나.
<laughs> 최고급 어종, 깽구름도 같이 잡으러 가시죠. Go go! 후! 후! 오프닝 음악 잠깐 들으시죠. Real깽TV. 자, 깽구름 죽변항을 나가고 있습니다. 형님, 여기서 포인트까지는 몇 분 걸리나요?
한 20분요?
아, 20분. 20분 정도 포인트 반대 소비가 된다고 합니다. 항이 참 좋네요.
오, 용어나? 에이.
아니, 황어를 그걸 왜 잡아? 20만원짜리 배상 내고 왜 황어를 잡고 그럴까? 와, 얘는 언제 잡아도 이렇게 편안해. 자기를 살려줄 걸 알아, 야는. 봐봐.
이쪽 조금만 잡아주이소.
와. 형님, 오늘 주 어종이 어떻게 되나요?
주 어종은 이제 뱅에돔, 고급 어종이죠.
와. 예예. 우리나라에서는 3대 돔 있지 않습니까? 예예. 그 중에 하나가 뱅에돔입니다. 채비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원줄은 2호 쓰고요.
2호.
찌는 제로찌, 예, 스토퍼, 작은 스토퍼, 도래.
예예. 제로찌 들어가고요. 예예. 예, 예예.
목줄은 1.5호. 밑에다가 이제 연줄찌 같은 목줄찌를 하나 달아가지고요.
예예. 예, 요건 왜 다른 건가요?
밑밥을 치면은 지금 뱅에돔이 뜨고 있어요.
예예. 아, 수면을 뜬다는 얘기죠.
예, 예. 1m에서 70cm까지 떠갖고 연줄찌 밑으로 한 50cm, 60cm 정도
아, 바늘은
감정면반을 3호 쓰고 있어요.
3호 이렇게 들어갑니다. 낚시를 하려면 밑밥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 밑밥 색깔이 왜 이런가요, 이거는? 뱅에돔 낚시에서는?
뱅에돔이 파래를 잘 먹어요.
예예.
그 색깔을 그걸 본떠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빵가루하고 예.
아, 이렇게 해서 농약빛이 이렇게 나는구나.
빵가루를 저렇게 만들었거든요.
아, 뱅에돔 크릴도 그러면은 요 색깔이?
예, 파래새우라고 요건.
예. 예예. 프로님이 이거 제작을 하신 거죠?
아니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공장에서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자, 캥거루는 미끼는 일단은 이 이름이 뭐래요?
나가 자꾸 그래가지고 아, 빵가루 섞어 파우더 섞은 거예요.
자, 미끼는 요렇게 붕어 떡밥처럼 요렇게 요런 식으로. 선생님, 제가 처음 해봐서 그런데 이거 맞나요, 이렇게?
예, 예. 위에까지 다 덮어주시고.
아, 완전히 바늘이 안 보이도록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가 불불 끓어요. 황어가 끓어요.
아, 가져갔잖아, 가져갔잖아. 에헤이, 늦었다.
당기시.
늦었죠?
자, 밑밥 바꿔야 돼.
이거 어렵다, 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사이즈.
오, 이거 작은 사이즈네.
오!
자, 그럼 뱅에돔. 와, 이쁜 거 봐. 임프로님이 먼저 한 마리 건졌습니다.
밑밥이 들어가자마자 3초에서 5초에 반응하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놓치면은 다시 밑밥 가래.
아,
이거 저 많다고 저 앞에. 거기 던져 그래.
예.
그렇죠?
아, 거기 아니야.
오, 맞아요.
맞아, 맞아. 내가 땡겼다니까. 왔어요.
저요?
들었다.
왔어요?
왔다 갔잖아요.
끝났어, 끝났어 벌써.
아니,
아니, 끝났어 그거는.
야, 저 빨간 줄을 보라니. 맨 밑에 거, 저거 맨 밑에 거, 이거 빨간 줄.
들어갔다 왔잖아요.
빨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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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요?
예.
그걸 봐야지.
요거?
예. 확 빨고 안 들어가야. 조금 탁 당겨 올려야 돼.
칠함 칠게요 제가. 보고 있는데 왜 안 들어갈까? 벌써 따먹었나?
조금 내려보시. 땡기서!
오,
오, 그렇게 안 하면 아주 안 돼.
안 들어간대? 야, 이거 긴장된다. 와, 언제 들어갈지 모르니까. 뜯겼나 본데, 맞죠?
올렸어.
야, 선장님이 아까 챔질할 때 뭐 이딴 새끼가 다 있나?
아니야, 다 그래.
<laughs> 표정이 <laughs> 이 고급 낚시를 하는데 뭐 이렇게
다 그래요. 그래요.
다 그런. 오, 선장님이 이해심이 넓으세요. <laughs> 그래도 얼굴은 터프가이지만 <laughs> 이해심만큼은 최고입니다.
잠깐만.
자, 그럼 지금 임프로님은 20분째 줄을 풀고 있습니다. 배낚시에서 가장 난감한 상황이죠. 피딩 타임에 줄이 엉켰습니다. 두 마리를 오자마자 잡고 심정이 지금 어떻습니까?
아, 예, 차분합니다.
<laughs> 들어갔나? 들어갔나요?
들어간다 하면 땡기세요, 이렇게 아까요.
아, 그럼 도망갔다, 맞죠?
예, 땡기소!
와, 뭐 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이거. 와, 늦었어요?
늦었어요. 예. 왔잖아요.
와, 긴장돼.
두 번째 왔잖아요.
와, 선장님 긴장이 엄청 됩니다.
예.
<laughs> 잠깐만.
급하지 말고, 천천히.
와, 오, 오,
천천히, 천천히.
송 아니겠지?
와,
아니래.
사이즈 좋다.
와,
계속 감고, 감고, 감고. 올려, 계속 감고.
안 오는데? 와, 이게 뭐 힘이?
감고, 감고.
오, 안 와, 안 와. 와,
감고, 감고.
와, 사이즈 좋아.
와, 와, 깨물 드디어 한 마리. 와, 손맛이. 선장님 감사합니다.
이 반찬은 내 몫이래요.
맞습니다. 70% 선장님 목. 와, 이쁩니다. 많이 이뻐요. 36! 36짜리 제가 한 마리 걸었습니다. 선장님 이제 들어가시죠. <laughs> 임보수님 손맛 보기 전에 들어가시죠. <laughs> 프로님도 큰 거 잡았기 때문에. <laughs> 자, 그럼 임프로님 한 마리 걸었습니다. 사이즈 어떤가요? 오! 사이즈 괜찮은데? 오! 야,
한 32, 3 되겠네.
아, 이쁘다 이뻐 진짜. 아직도 소식이 없네요.
소식이 왔는데 갔어요.
<laughs> 어, 뒤에 걸었다, 뒤에. 임보선님, 아, 드디어 걸었다, 드디어. 와.
이보성님 축하드립니다.
그냥 올려도
예예. 자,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붕어. 요 정도면은 방생 사이즈죠?
구이용으로는 괜찮은데 살려주시는 게 커서 잡는 게 안 낫겠지.
예. 커서 잡는 게 낫죠, 그래도?
예. 어서 와.
<laughs> 소맨십이 좋으시네요. <laughs> 오, 안와. 37 대형? 34짜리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사이즈 어떻습니까, 이거?
아, 예, 괜찮습니다.
우와!
에이.
오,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크다.
이거 뭐야, 이거?
고기 지금 얇게 치면 황한데.
오.
오, 할 수 없어요. 오, 할 수 없다고.
아, 손맛이 좋아서 그런 겁니다.
크다.
오케이.
와.
오케이.
자, 한 마리 걸었습니다. 내가 오늘 장원입니다. 사이즈가 어떤지. 자, 주댕이 되고 37. 예, 37. 37 약간 넘습니다. 굉장히 이쁜 뱅에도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오, 손맛이 뭐? 오, 어머, 어머.
이쁘지?
예, 예. 이렇게 해서 조류에 그냥 흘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 쭉 내려가잖아, 여기. 쭉 내려가잖아, 여기. 아, 절로 쭉 내려가다가 들어갑니다, 저게.
더 밑에까지 흘림, 더 밑에까지.
더, 더, 더. 쭉 내려가라, 쭉. 잡으셨나? 와.
올라온다. 오, 사이즈 괜찮다. 오, 아주 크진 않고.
네, 감사합니다.
야, 이게 원래 이렇게 쉽게 나오는 어종이 아니지 않습니까, 프로님?
그럼요.
오늘은 낚시하기는 어떻습니까, 프로님?
해무가 껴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나마 수온이 올라서 그나마 괜찮습니다.
예, 예. 마리수가 계속 나옵니다. 이 손맛이 굉장히 또 좋고요. 와. 43. 아.
이게 43?
43. 와, 이건 진짜 30만원짜리 회치감이에요. 자, 갱그룹은 현재 시간 5시 됐습니다. 저희가 피팅이 2시부터였죠.
2시
대략 한 3시간 정도, 3시간 정도 바짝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뱅에돔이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게 몇 마리가 될까요, 프로님?
한 50마리 넘어. 한 40, 50마리 정도?
예, 예. 와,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뱅에돔들이. 와, 근데 이건 낚시가 쉽지는 않다. 예, 쉬운 낚시는 아니다. 저희가 항구 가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깽그룹은 죽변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죽변항 항구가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와, 아무래도 항구가 큰 거는 여기 태풍이 센 게 많이 오니까 크겠죠.
그리고 수협이 발전이 많이 돼 있지.
고기가 그만큼 많이 나고.
많이 나, 많이 나와.
지금부터 오늘의 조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마리 될지. 자, 일단은 사이즈 안 되는 거는 싹 다 방생을 했어요. 나죠, 안 되는 거. 긴꼬리 뱅이 아닙니다. 일반 뱅이입니다. 일반 뱅이. 자, 오늘의 총 조황입니다. 지금 한 40여 마리. 40여 마리 되겠죠?
예, 40여 마리.
예, 지금 죽을까봐 빨리 입보기를 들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선장님, 오늘 조황이 어떻습니까? 근래 들어서 어떻습니까, 오늘?
오늘은 좋은 편에 냉수대가 들어가지고 이때까지 고기가 없었는데 오늘 북동풍의 영향을 받아 수온이 상승하는 바람에 오늘 조황이 비교적 좋은 편입니다.
아, 인프로님이 잘 잡긴 잘 잡습니까, 지금?
박수.
이야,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조심해, 빨리 구워세요.
빨리 다음
한 마리. 빨리 담아야 돼, 이제. 자, 그럼 오늘은 리얼 깽크랩에서 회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뱅에돔 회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를 빼야죠. 어우, 사이즈 좋다. 네. 이게 정확히 몇 센치더라? 큰 게.
큰 게 43.
오우. 자, 껍질 데치기죠. 이게 아무래도 도미 종류이기 때문에 껍질을 데쳐야 되잖아요. 뱅에돔 이렇게 먹으면. 자, 이렇게 해서 얼음물에 바로 넣습니다. 이렇게 얼음물에 풍덩. 자, 그러면 울진에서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와, 이 얼굴이 지금 개기름이 매련도 없습니다 지금.
오늘 일정이 좀 빡시다.
네. 오늘 내가 운전을 다 했는데 한 번을 어떻게 요즘에 안 해요?
아니, 트럭은 니잖니. 난 트럭.
<laughs> 양구에서 왔습니다.
양구에서 안 왔습니다. 속초에서 왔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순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버거형입니다.
막 이걸 우리가 잡아왔잖아. 형네. 지난번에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와, 근데 색깔 장난 아니다 진짜.
네, 요게 뱅에돔 드셔보셨나요?
못 먹었지.
<laughs> 형은요?
처음 봤어, 처음. 자체를 처음 봤어.
이런 고기가 있는지를 알았어요?
아이, 맨날 오징어 회만 사줘가지고 난 이런 걸 먹어본 적도 없어.
<laughs> 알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껍질이 와.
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고생했습니다. 근데 뭘 먹어야지 맛있는 거지?
이거 주시면 됩니다.
이건 다 맛있어.
아, 이거 넉넉하게 먹는 걸 먹어야지 맛있지. 와.
와, 이 수온이 짜서 그런지 와, 식감이 아삭아삭하면서 쫄깃쫄깃.
와, 완전 이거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처음 먹어본 맛이에요, 처음 먹어본.
감성돔이랑 비교했을 때 어떻나요?
감성돔을 내가 먹어봤나? <laughs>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참돔이랑 비교했을 때는 어때요?
난 하나 못 먹었지.
<laughs> 나가 나가 나가.
맨 오징어만 먹은 사람한테 무슨.
<laughs> 와, 이게 힘이 엄청나요. 깔딱매기랑은 비교가 안 되더라고.
에이,
내가 잡아온 거 아니나요?
이거 엄청나다.
네? 또?
촬영한다고 또 잡은 거 아니에요?
아니.
촬영 안 했어.
오늘 저 롬피디님이 같이 갔기 때문에 제가 또 잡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뭐 영상 보면 알겠지.
잠깐이나마.
사기쳐가지고 데리고 갔다. 근데 사기쳐가지고 안 데리고 가기로 했는데.
뭔 사기를요? <laughs> 아니 왜 그러면은 내가 낚시를 하려면 롬피디님이 또 동출해야 돼서.
<laughs> 아, 맞지.
쭌디 형, 형은 이거를 먹어본 적이 없는 게 당연한 게, 왜 그럼 이게 횟집에서는 거의 접하기가 어렵습니다, 임포스님.
응?
없지 없지.
예, 요거는 낚시꾼들의 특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는 외국에서 양식한 게 들어오더라고.
네, 이게 습성이 굉장히 예민하고 의심이 많아, 의심병이 걸려서 그물에도 잘 안 걸리잖아.
거의 없지. 그물도 안 걸리고 조리가 세고 안반 지역에 사니까 그물도 안
네, 네.
아, 그러면 저 버거랑 약간 비슷하네.
나.
왜요?
눈치가 빠르고 또 애가 예리예리하잖아.
버거 형이요?
버거가 거의 예리예리하지.
좋은 고기 비교해주면 딱딱 보는 거지.
<laughs>
<laughs>
이게 바다에 뭔지 아니? 그거?
뭔데?
흑기사 흑기사.
형은 뭐야 그럼?
난 오징어지 뭐.
<laughs>
오징어 여기 있는데 형이 어디 오징어 뺏어가려고 하나?
아유, 문어에.
문어가 더 좋나?
<laughs> 뭘 문어가 더 좋아, 문어가 더. 이보드님, 생선은 또 구이가 최고 아니겠습니까?
응? 촌 사람들은 구이 많이 먹지.
예. 이게 또
<laughs>
그렇지.
구이로는 예.
와, 기름이.
살 봐, 살. 살.
와,
너 어디 살짝 찍어줘. 간장.
아. 이거는 그 조기 맛도 난다. 이거는 살이 맞죠?
와, 진짜 맛이 장난 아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자, 이번엔 이 뱅에돔 낚시가 쉽진 않습니다.
그렇지. 이게 예민해갖고 감성돔 같은 거 쫙 빨고 쭉 들어가는데 이거는 툭 물었다가 이상하면 나버려 그냥.
예. 그렇죠. 그렇죠.
끝이야.
저희도 뱅에돔 낚시는 선상에서는 처음인데 어렵더라고요. 이 찌 보는 게, 그러니까 형은 막눈이잖아요.
16대 9.
<laughs> 거의 이 찌를 못 봐.
와일드비치로.
한번 가봐야겠다.
다음에 기회가 없어요. <laughs> 왜냐? 저희도 어렵게 탔습니다.
그렇지.
임프로님 때문에 저희가 어렵게 탔다.
배를 어렵게 구했지.
예. 배싹을 다 내고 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한 주간의 이슈 댓글이죠. 리얼깽 댓글. 저희가 이제 지난번 저도 어장 영상입니다. 명품님이 1년 전에 시청했던 기억이 저도 어장인가요? 나오는 거 보니 맞는 듯. 요게 1년 전이 아닙니다. 일주일 전에 저희가 올렸다가 나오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예. 아무래도 군사지역이 나오면 안 됩니다.
안 올릴까 고민 많이 했지 우리가. 그러다가
예. 하지만 호국 보훈의 달이기 때문에 국정원이랑 해경이랑 이 합작을 해서 이 소중한 영상이라서 예예 재편집을 해서 올렸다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올릴 수가 없지. 6월달에 또 호국보건의 달이니까 한 10번씩 봐도 돼.
예. 20번씩 보셔야 됩니다. 요거는 그만큼 이 전방 지역에서는 고생을 한다.
그렇지.
예.
우리 삶 자체가 우리가 호국이니까. 이 전방에서 우리가 다 지키니까.
예.
형님이요?
형님이요?
아니,
자, 이포스님, 매운탕 대신 뱅에돔은 맑은탕이죠.
도미는 이게 이렇게 끓여야지.
강원도 고성군 미역 맑은탕입니다.
아유, 좋지 이거.
뱅에돔 미역 맑은탕입니다. 여러분도 같이 드시죠.
아,
와.
와, 뜨거워서 빨리 못 먹겠다 이거. 와, 이거 미친 맛이네 완전히.
이 미역 누구네 미역이나 이거.
깽수산표 해녀미역 가진 해녀 할머니들이 딴 거.
전국에서는 구할 수가 없죠. 깽수산에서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건 진짜 태양에 말린.
가진 해녀가 4명 있는데 3명이 따서 말린 거야.
와, 대단하네.
<laughs>
그러니까 이런 맛이 나는 거야.
엄청 귀한. 이거 산후조리원에서 끓였다가는 애 그 다음날 또 날 수도 있겠다 이거.
<laughs>
와, 그냥 회복이 되겠어.
출산 그거 해결되겠네.
또 바로 날 것 같아. 이거는 해녀 4명이 아니라 5명 계속 미역을 따야 돼.
할머니들 그럼 돌아가시지도 못하겠네.
그럼 못 돌아 계속 다녀야 돼 이거.
<laughs> 자, 그럼 오늘은 뱅에돔을 잡아봤습니다. 뱅!
아이 몰라 절로 가.
뱅!
뭐가 내가 하라고.
뱅!
아.
<laughs> 자, 알겠습니다. 이만큼 뱅에돔 낚시가 어렵습니다.
어우, 맞지.
이게 엄청나게 손맛이 좋습니다. 극한의 희열. 놀이동산 가셔도 좋지만 낚시 한 번씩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보더니
RealkkaengTV 왼손 좋아요.
오른손 구독
살포시
눌러 주세요.
눌러 주세요.
오, 안 맞았네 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와, 이거 땀이 난다, 야.
다 좋아요. 자, 캥 여러분, 이번 주에 고성군 배드민턴 토요일날 하죠.
리얼깽 TV에서
예, 17일날 하는데 놀러 오셔도 됩니다. 경품 다 드립니다. 지금 참가하시는 분보다 경품이 예예.
더 많아. 아직까지 더 많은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아니, 어떻게 되는지
<laughs>
경품 뭐 지지한 거 없어요.
맞지? 아, 내 라켓 받아간 사람은 저랑 꼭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아.
<laughs>
나 써보지
음료수, 시원한 생수까지 많이 준비해 놓습니다. 많이 놀러 오셔도 됩니다. 홍석행 전 협회장님 많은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내가 먹은, 아, 이거 회는 진짜 비교가 안 된다, 이거.
괜찮나 회가?
이거 아니라 그냥 이거 미쳤는데? 너무 맛있는데?
형님 생전에 못 먹어본다니까요.
앞으로는 TV 출연 안 하면 못 먹을 수가 있어요.
맞아.
<laughs> 맞아.